지난주에는 제가 어떻게 하는 것이 진짜 위로인가에 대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올바른 신앙생활만이 하나님께 대해서도 또 서로에 대해서도 참된 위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죽음에 대처하는 성도의 자세는 어떠해야 되는가라는 말씀을 좀 드리려고 그래요. 그리고 부제목으로 죽음이 두렵지 않은 이유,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영화 중에 These Final Hours라고 하는 영화가 있어요. 저 영화인데 저렇게 그런 질문을 줘요. 지구 종말이 12시간 남았다면 당신은 무엇을 할 것인가 라는 거예요. 예, 운석이 북대서양에 떨어져요. 그리고 그 폭발이 12시간 뒤에는 호주까지 이르러요. 그래서 2013년에 나온 영화인데 12시간 뒤에는 지구가 완전히 종말합니다. 거대한 불기둥과 후폭풍으로 인해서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데, 그때에 12시간 남겨둔 사람들, 인간들의 군상이 묘사되고 있어요. 일부의 사람들은 폭력, 또 범죄를 저지르기도 하고, 또 일부 사람들은 남은 시간은 쾌락으로 보내자, 술 취하기도 하고, 또 러시안 룰렛 게임 있죠. 권총을 이렇게 탁 해서 머리에 대고 쏘는 이런 게임을 하기도 합니다. 어차피 죽을 건데 뭐. 그리고 차라리 그렇게 죽느니 나는 약을 먹고 편안하게 죽겠다, 자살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 가운데는 또 끝까지 살아남겠다고 지하 벙커를 준비하는 사람도 있어요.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이 나와요. 죽음이 코앞에 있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4장을 우리가 읽었어요. 4장은 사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죽음으로 이별했을 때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 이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 이번 주 중에 이제 명절이 오게 되는데, 저희 어머니도 요 설 때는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살아생전에 이제 마지막 남은 한 가지 일이 있는데 죽는 일만 남았다 그러시더라고요. 또 그런 이야기들 어른들 하시죠. 명절에 떡국 한 그릇 더 먹으면 나이 한 살 더 먹는다고 난 밥 먹을 거다, 그런 분들도 있죠. 모두가 두려운 게 죽음이에요. 그래서 삶 속에서 일부러 죽음을 잊고 살려고 그래요. 죽음으로 이별할 때 여러 가지 생각들이 되어지죠. 죽은 사람은 어디로 갔을까? 또 괜찮을까? 죽은 이후에 괜찮을까? 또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수없이 많은 생각들을 하고요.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초기 때 성도님들은 죽으면 화장하지 말라 그랬어요. 매장을 해야 나중에 부활할 수 있다, 막 이런 이야기들도 하고 그리 되어졌어요. 죽음에 대해서 많은 생각들을 가지고 있어요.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도 똑같았어요. 카비루스라고 하는 종교를 이 사람들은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의 종교가 카비루스 종교예요. 카비루스가 형제들한테 죽음을 당하고 마을 입구에 묻혔는데 언젠가 다시 부활할 거다. 부활하면 비천한 자들을 도와주고 노예를 해방시켜 줄 거다. 그래서 그 카비루스는 압제당하는 노예들의 하나님이었어요. 그런데 부자들이 가만히 보니까 그 신이 괜찮거든요. 그래서 부자들이 그 신을 채용함으로 인해서 가난한 자들은 자기들의 구세주를 잊어버렸어요. 그런 동네에 바울이 와서 복음을 전했어요. 3주간 복음을 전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기록은 정확하지 않아요. 3주에서 3개월일 수 있는데 복음을 전했어요. 그게 바울의 복음의 핵심은 그거예요. 진짜로 죽었다가 부활한 분은 카비루스가 아니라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저 복음의 핵심이 네 가지예요. 교회에 저 큰 네 가지 기둥이 있어요. 성육신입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성육신. 그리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죽으시고 3일 만에 어떻게 하셨어요? 부활하셨다. 승천하시고 다시 오신다. 한번 네 가지 한번 쭉 읽어보실까요? 즉서부터 시작. 성육신, 십자가, 부활, 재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 이 모든 사건들을, 일련의 사건들을 다 믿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지는 거죠. 그 교회의 큰 네 기둥을 말씀한다 그러면 성육신, 십자가, 부활, 재림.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구원하시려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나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셨으며 나를 무죄케 하려고 십자가에서 부활하셨고 그리고 승천하셨으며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다시 이 땅에 오신다. 재림하신다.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이 복음을 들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이 예수님을 믿으면서 아, 카비루스가 진짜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이셨구나. 이걸 믿고 예수님 다시 오신다. 이걸 기대하기 시작했어요. 언제 다시 오시나요? 그런 질문에 대해서 성경은 속히 오신다, 속히 오신다. 이 사람들이 잔뜩 기대하고 있었어요. 오늘 오시려나? 저녁에 오시려나? 내일 아침에 오시려나? 이러면 예수님 믿었을 때 우리도 다 그런 생각하죠. 손양원 목사님의 그 주님 고대가라고 하는 찬송이 있어요. 그 찬송이 이렇게 되어져요. 낮에나 밤에나 눈물 머금고 내 주님 오시기만 고대합니다. 가실 때 다시 오마 하신 예수님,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2절은 이렇게 되어집니다. 고적하고 쓸쓸한 빈 들판에서 희미한 등불만 밝히어 놓고 오실 줄만 고대하고 기다려오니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저는 3절이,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도 비슷할 것 같아요. 3절이 이렇게 돼 있어요. 먼 하늘 이상한 구름만 떠도 행여나 내 주님 오시는가 해 머리 들고 멀리 멀리 바라보는 맘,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4절이죠. 내 주님 자비한 손을 붙잡고 면류관 벗어들고 찬송 부르면 주님 계신 그곳에 가고 싶어요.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부되는 교회가 흰옷을 입고 기름 준비 다 해놓고 기다리오니 도적같이 오심하고 하신 예수님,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마지막 절은 같이 한번 찬송해 보시겠어요? 천년을 하루같이 기다린 주님인데 한번 6절은 같이 한번 찬송 불러보실까요? 천년을 하루같이 기다린 주님, 내 영혼 당하는 것 볼 수 없어서 이 시간도 기다리고 계신 내 주님, 오 주여 이 시간에 오시옵소서. 할렐루야. 이 찬송을 잘 모르시는 분은 신세대가 잘 모릅니다. 근데 또 젊은 사람들은 오 주여 이 시간에 오시옵소서라는 부분에 아멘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연세 드신 분들은 아멘 하죠. 이 사람들은 주님이 오실 것을 생각했어요. 그래서 조금만 이상한 징조가 보여도 예수님 오시는 거 아니야? 또 주님께서 빨리 오신다고 하니까 여러 가지 반응들도 나타났어요. 오늘날도 비슷한데 어떤 사람들은 일하는 걸 포기하는 거예요. 오늘날도 강원도 쪽에 가면 흰옷 입고 예수님 오신다 이거 준비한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리고 사는 사람들도 있고, 피지에 가서 예수님 오시는 걸 기다리겠다고 하는 이상한 이단들도 있죠. 또 가장 이 사람들이 걱정되고 궁금했던 게 있어요. 사별을 했을 때 이게 혼란스러운 거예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되나? 혹시 구원에서 떨어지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 내가 죽으면 안개처럼 사라지는 건 아닐까? 또 내가 죽기 전에 예수님이 오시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런 여러 가지 두렵기도 하고 혼란스럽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처럼 정확한 신학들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성경이 답을 줘야 될 필요가 있었어요. 죽음이 두렵지 않다라는 그런 답을 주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4장 13절 말씀 보시면은 왜 죽음이 두렵지 않은가에 대해서 4장 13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같이 한번 4장 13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는 자들은 죽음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처럼 너희가 두려워하지도 말고 슬퍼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하늘 소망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늘 소망이 있다. 그래서 자는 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죽음은 일시적이라는 거죠. 잠을 자면 깨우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죽음 이후에 하나님이 깨우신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성도의 죽음을 잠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나사로가 죽었을 때에 나사로가 죽었나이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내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간다. 그리고 나사로야 나오너라 깨우시거든요. 죽음 이후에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신학적으로는 세 가지 입장이 있어요. 첫째가 영혼과 육체가 분리돼서 대기하는 대기 중일 것이다. 두 번째는 잠을 계속 주님이 깨울 때까지 자는 중일 것이다. 세 번째는 즉시 부활해서 아브라함 품에 나사로가 있는 것처럼 즉시 부활할 것이다. 대기 중, 자는 중, 즉시 부활. 근데 성경이 이걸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 전체적인 내용에서 가장 분명한 것은 은혜가 많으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품 안에 우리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죽음 이후에 우리의 상태예요. 하나님 품 안에 있는 거예요. 잠을 자면서든 깨어 있어서든. 어린 시절에 저도 똑같은 경험했어요. 여름날 막 더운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모기장 쳐주셨어요. 덥다고 떼를 썼더니 부채로다가 이렇게 부채질 해주시더라고요. 잠이 들었어요. 그래서 눈을 떴는데 우리 어머니가 그때까지 얼굴을 이렇게 반 쳐다보면서 부채질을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그 어머니를 주신 분이 하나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죽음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도 아니고 하나님은 냉정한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위하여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놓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분인 줄 믿습니다. 친밀함이 있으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성경은 하나님에 대해서 자비로우시다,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친근하신 분이시다.
스바냐서 3장 17절에 있는 찬송을 우리가 많이 부르는데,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걸 한마디로 표현하면 좋아서 어쩔 줄 몰라 하신다 이거예요. 우리를 보시면서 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모르고 우리 때문에 하나님이 노래를 부르신다 그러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부르는데 하나님 우리를 보시면서 노래를 부르시고 우리를 보면서 즐거워하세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가르쳐줘요. 친근하고 친밀한 아버지. 우리의 상황을 잘 알고 계시고 우리를 품으시는 아버지. Sing Again이라는 프로에서 30호 가수가 되게 유명해졌어요. 저 이승윤이라고 하는 저 가수인데 저도 들어봤어요. 그때 노래를 정말 잘 부르더라고요. 이 가수의 아버지가 이재철 목사님이세요. 제가 몇 주 전에 이재철 목사님의 간증을 한번 들려드린 적이 있는데, 이분이 아들이 있는데 큰아들은 변호사더라고요. 둘째 아들은 유명 유튜버예요. 셋째가 저 이승윤이라는 친구고, 넷째는 독일 라이프치히에서 미술을 하다가 대학 공부를 하고 있대요. 네 아들을 다 잘 키웠더라고요. 이분의 교육 철학이 의미가 있어요. 아이의 생김새가 다르듯이 재능이 다르다. 아이 모두 실수할 수 있는 자유를 누리게 하고 싶다. 실수할 수 있는 자유를 누리게 하고 싶다. 자유롭게 키운 거죠. 목사의 아들이라는 타이틀 때문에 구속받지 말고 본인답게 살라. 개인의 그 자유를 존중해주는 그런 가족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예요. 금요일마다 가족의 날을 만들었대요. 그래서 온 가족이 다 모여서 식사하면서 대화의 시간을 가져요. 이분 이런 얘기도 했어요. 한 사람이 살아가는데 외적인 스펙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본다. 그건 그 사람의 성품과 인격 그리고 예의다. 이것은 가족과 함께 살면서 배양되는 것이다. 요즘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어느 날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면 두려운 우주를 방황하는 게 아니에요. 이 아버지처럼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실수도 인정해 주시고 계시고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따뜻하고 친밀한 아버지 품 안으로 들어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한다 그래요. 기도하는 목적은 내 소원 뭔가를 이루겠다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진짜 기도의 목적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에 있어요.
기도를 하면서 가장 얻는 놀라운 은혜는 하나님과의 깊은 친밀함이에요. 하나님이 점점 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교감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품 안에 있음이 경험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너무 가까워지는 거예요. 두려운 하나님이 아니라 너무나 자비로운 아버지 하나님. 우리 집에도 아들 녀석이 24살인데 몸무게가 제법 나가요. 무겁고 징그러운데도 집에만 오면 빤스 입고 제 위에 탁 올라타가지고 이렇게 찍어 누르면서 막 부비작 부비작 하면서 저 왔어요 그러고 있어요. 징그럽다 그러고 무겁다 그래도 소용없어요. 친밀함의 표현이죠. 저한테만 그러면 좋은데 제가 사랑하는 여자한테도 자꾸 가지고 그래서 좀 그게 제 마음이 좀 속상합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생기면 생길수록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소망을 품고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명절을 앞두고 가정 예배 드릴 때 이런 하늘 소망을 나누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느 날인가 우리가 사별한다면 너는 하나님 나라에서, 나는 하나님 나라에서 널 기다릴 거다. 나에겐 하늘 소망이 있다. 내 죽음에 두렵지 않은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내게 하늘 소망이 있기 때문이고, 그리고 어느 날인가 너를 내가 꼭 만날 수 있기 때문이다. 이걸 믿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늘 소망이 있기 때문에 두렵지 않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 강림이 있기 때문에 두렵지 않습니다. 사별했어요. 먼저 간 사람은 하늘 소망 때문에 두렵지 않고 남아있는 사람은 예수님이 강림하세요. 다시 오신다. 이것 때문에 두렵지 않습니다. 14절 말씀을 읽어보시겠어요? 14절, 15절 말씀을 천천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15절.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아멘. 이거 이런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강림하실 때, 재림하실 때 죽은 사람들을 먼저 깨워서 그들과 함께 오게 하실 것이고, 우리 살아있는 사람들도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될 테니 사별했다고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남아있다고 두려워하지 말고, 먼저 죽는다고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0절에는 5장 10절 말씀을 제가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즉 살아있든지 자든지 죽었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과 함께 살게 하려고 죽었어도 살아있어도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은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거죠.
예수님은 죽음에 머물러 있지 않으셨고 이기시고 부활하셨고 예수 믿는 사람들 죽었든 살았든 영원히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죽어도 예수님 품이고 살아도 예수님 품이에요. 자는 자들이 먼저 돌아온다라고 14절 말씀을 읽었어요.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 예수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이 데리고 오신다. 부활해서 주님 품 안에서 주님이 데리고 올 것이고 우리는 공중에서 다 만나는 날이에요. 재회의 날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은 기쁨과 감격의 날이에요. 여러분들 제 연배보다 좀 많으신 분들은 다 부모님하고 사별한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저도 여전히 아버지 어머니가 보고 싶어요. 예수님 재림하시는 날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부모님 알아볼 것 같아요. 그리고 만나서 그 품에 안길 거예요. 정채봉 시인의 엄마라고 하는 시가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하늘나라에 가 계시는 엄마가 하루 휴가를 얻어 오신다면, 아니 아니 아니, 반나절 반 시간도 안 된다면 단 5분, 그래 5분만 온다고 해도 나는 원이 없겠다. 얼른 엄마 품속에 들어가 엄마와 눈맞춤하고 젖가슴을 만지고 그리고 한 번만이라도 엄마하고 소리내어 불러보고 숨겨놓은 세상사 중 딱 한 가지 억울했던 그 일을 일러 바치고 엉엉 울겠다. 엄마에 대한 그리움을 이분은 어릴 때 사별해서 잘 알고 있어요. 그게 너무 보고 싶은 거죠. 그런데 예수님 재림하신다면 영원히 함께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강림하시는 날은 온 우주가 잔칫날이에요. 정말 보고 싶었던 사람들, 사랑하는 분들을 다 만나는 날인걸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별을 염려하지 마라. 데살로니가 교인들 사별했는데 어떡하죠? 염려했어요? 15절 말씀, 사별을 염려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예수님 오시기 전에 죽으면 부활 없지 않나요? 아니다. 구원에서 떨어지는 것 아니다. 그 사람들보다 너희 살아있는 사람들도 앞서지 못할 거다. 그래서 16절 17절이 아주 더 풀어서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16절 17절을 그런 맥락에서 천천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아멘. 이걸 말씀하세요. 먼저 죽은 자들 먼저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항상 있을 것이다.
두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 왜 사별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는가? 왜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가? 첫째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고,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강림이 있다. 예수님께서 강림하시기 때문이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물어봐야 돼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예수님의 재림을 바라보고 있고 천국의 소망을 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지구 종말까지 12시간 남았다면. 그런데 여러분, 그 지구 종말 시계라는 거 보셨어요? 저게 지구 종말 시계인데 지구 종말 지금 100초 전이다 이렇게 써 있어요. 1947년에 지구 종말 7분 전으로다가 시계를 맞춰놨어요. 그리고 소련과 미국이 화해 모드가 됐을 땐 17분까지 후진했었는데 지금은 100초 전이다 이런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언제든 종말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언제든 지구가 박살날 수 있다는 거죠. 5장을 오늘 읽진 않았지만 5장 1절, 2절, 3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다. 100초 전이니까요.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런 종말이 가까운다면 예수님이 재림하시든가 아니면 우리가 죽든가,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초반에 말씀드린 쾌락을 탐하든가 자살을 하든가 미치든가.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전혀 다른 선택을 합니다. 5장 6절 말씀이에요. 5장 6절을 한번 소리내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종말을 목전에 뒀을 때, 죽음을 목전에 뒀을 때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씀하세요. 정신을 차리자. 그리고 8절 말씀 또 읽어볼까요? 8절 시작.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이게 좀 어려워서 현대어 성경으로 바꿔봤어요. 그러나 우리는 낮에 속한 사람들이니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갑옷을 입고 구원에 대한 소망의 투구를 씁시다. 믿음, 소망, 사랑을 말씀하고 있고, 신앙생활을 처음에 할 때 예수님으로 불붙었었던 그때로 다시 돌아가라는 거예요. 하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하늘에 대한 소망을 갖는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 여기로 다시 돌아가라는 거예요.
종말을 앞두고 있을 때, 죽음을 앞두고 있을 때, 언제 세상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때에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 다시 신앙으로 돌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세상은 오늘날 교회를 향해서 여러 가지 손가락질을 하고 또 우리가 잘못 살아온 것도 분명히 있어요. 교회가 잘못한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 자주 섞인 한탄만 할 것이 아니라 교회에 돌 던진다고 우리는 끝났어라고 그렇게 무너질 것이 아니라 다시 믿음으로 일어나고 하늘 소망을 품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초심으로 돌아가서 정신 차리고 신앙생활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이야말로 다시 정신을 차릴 때고 다시 재무장해야 될 때고 내 자신의 안팎을 돌아보면서 한 사람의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다시 시작해야 될 때가 지금인 줄 믿습니다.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분명히 잘못했다라고 그렇게 고백해야 돼요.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몸집 불리기만 너무 많이 했고 우리가 돈을 많이 알았고 우리가 사람을 가지고서 권력의 중심에 서려고 했었던 잘못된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버리고 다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세상을 향해서 사랑을 펼치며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믿음으로 새롭게 나아가겠습니다라는 결단이 오늘 우리 속에서 불일 듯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정신을 차리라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12시간 남았다면 또 다른 영화 하나를 말씀드리면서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이웃집에 신이 산다라는 영화가 있어요. 저 2015년 12월 24일 날 개봉한 영화예요. 이웃집에 신이 산다. 내용은 이런 거예요. 어느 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자녀 수명에 대해서, 남은 수명에 대해서 휴대전화로 문자를 받게 되어져요. 몇 년 후, 몇 개월 후, 또는 며칠 후에 당신은 죽게 됩니다. 또 문자에 당신은 10초 뒤에 죽을 겁니다. 이런 문자도 받아요. 아이, 어른, 노인 할 것 없이 다 받았어요. 이런 만약에 30일 후에 당신은 죽는다라는 그런 문자를 받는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누굴 만날 것이며 또 지금 생각하는 것, 지금 결정하는 것, 지금 행동하는 것, 30일 후에 죽는다 그래도 똑같이 그렇게 할 것인가? 아니 30일지 3년일지 30년일지 아니면 3일이 될지 3분 후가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중요한 건 우린 시한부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모든 사람이 시한부 인생을 살아가고 있어요. 이번 주 중에 이제 구정이 돌아올 거예요. 한 살 더 먹는다는 말씀은 죽음이 한 걸음 더 다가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처럼 계속 살 것인가 아니면 다르게 살 것인가를 고민하면서 삶을 바꿔야 돼요.
과거 로마에서는 개선 장군이 들어올 때에 그 장군의 뒤에서 노예들을 시켜서 계속 소리 지르게 했대요. Memento mori, memento mori, memento mori, 이 소리를 계속 지르게 했대요. Memento mori라는 것은 죽음을 기억하라 이런 뜻이에요. 개선 장군이 승리해서 우쭐대면서 돌아올 때에 뒤에서 노예들이 죽음을 기억하시오, 죽음을 기억하시오, 죽음을 기억하시오. 오늘 이겼다고 우쭐대지 마라. 언젠가는 죽는 인생인 것을 기억하라. 그래서 삶을 바꾸라는 거죠. 삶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길, 죽음을 대처하는 성도의 바른 길, 그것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다시 한번 예수님을 믿는 초심으로 돌아가서 경건한 신앙생활을 새롭게 시작하는 결단부터인 줄 믿습니다. 오늘부터 그렇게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